Alright, alright,
니네 누군지 아니?
구독한다. 좋아한다. 필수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국생활 우한입니다.
안녕하세요. 나는 시입니다.
오늘 다른 게 아니라 아빠 말한 니가 말한 니가 방송해 그럼. 오늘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우리 딸 이빨이 너무 세게 흔들려요. 그래 이빨 뽑는 것을 여러분들 영상 찍어 보여드리려고.
지금 첫 번째
아,
생애 첫, 첫 이빨.
했는데 두 번째 지금 시전 아니야?
어, 우리 딸 첫 이빨 뽑기입니다.
너 뽑기 이거 이거나.
뽑히려 봐, 아 해봐. 아, 흔들어봐. 손으로 흔들어봐. 어, 엄청 세게 흔들어요 지금. 우선 빼야 될 것 같아요.
나도 빼는데.
아니면 덧니 날 것 같아요. 네, 뽑자.
나도 빼.
응.
라온아, 이빨 뽑는데 그렇게 좋아? 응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까먹었어 또? 그 밑에 그거 머리 그거는?
아이씨, 아, 잠깐만, 만지지 마, 만지지 마, 만지지 마. 별이야, 너보다 아빠가 지금 더 긴장해. 손 떠는 거 봐라 지금.
어디?
아빠 처음, 아빠, 아, 우리 딸 때문에.
이빨에다 묶어야 되는 거 아니니?
아, 이렇게 딱 해놓고 좀 묶어야지. 아, 아, 해봐. 아, 아,
응.
아, 손, 손 빼고. 이거 잘 안 되는데, 그냥
자기 이상하게 묶으면 그게야 푹 빠져나오는 거 알지? 애만 고생하고. 응?
아, 아, 해, 아, 아. <laughs> 고개 들고, 고개. 아, 너무 세게, 아, 안 났대. 괜찮아.
아.
아, 됐어, 됐어. 움직이지 마.
그냥 이빨 매듭을 묶으면 어떡해?
아, 이게 안 풀려.
안 풀리면 뭐가 안 풀려?
아, 아, 아.
아. 음.
아빠, 아빠, 별이 봐, 더 긴장해요. 그러니까 별이. 잠깐만, 잠깐만. 우리 딸 첫 이빨. 무서워요? 어?
긴장된다고.
긴장된다고? 아빠, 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 하고 뺄게요. 알았죠? 그 긴, 아, 머리는, 머리는 안, 자, 머리 칠게요.
아니, 이거 뭘 쳐야 돼?
그러니까 열 번 하고 빼니까 별이 긴장하지 마세요. 아, 해보세요. 아, 열 번 할게요.
이, 아.
열 번.
이, 다, 오.
아, 아빠 하는 거잖아. 열 번 하니까 별 긴장해 하지 마세요.
보여줘봐. 라온이 보여주세요.
여러분,
라온이 이빨.
뭐, 뺐어요.
신기하다. 이 해봐.
이, 이.
이. <laughs>
별이 아팠어요? 얘기해보세요.
어때요? 첫 이빨 뽑은 소감이 어때요?
어, 안 아픈데요?
음. 하나도 안 아팠어요?
엄마, 이빨 어딨어?
무서웠어요?
이빨 어디 갔어?
무서웠어?
안 무서워. 이빨 어디 갔어?
응.
우리 별이 짱.
이빨!
어, 이빨 여기. 아, 보세요.
이빨이야, 이게. 뭐야? 안에, 안에가 다 보여.
라온이 이제 이빨 요정한테 빌어야지. 어? 저녁에 머리맡에 놓고서리.
안 내가 이빨 있다.
어, 새 이빨 주세요. 이쁜 새 이빨 주세요. 알았지? 돈도 넣고. 응?
내 이빨 이렇게 생겼어?
여러분, 이렇게 끝. 감사합니다.